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어도 되겠지? 이 생각하셨다면 당장 멈추세요. 보약이 독약되는 건 한 끗 차이입니다. 첫 번째, 커피. 하루 한두 잔은 집중력 치트키지만 네 잔 넘어가면 심장 두근거림은 기본, 뼈속 칼슘을 쏙 빼갑니다. 각성하려다 골다공증 올 수 있다는 사실 몰랐죠? 두 번째, 영양제. 비타민은 다다익선 아니냐고요? 절대 아닙니다. 특히 비타민 A, D 같은 건 몸에 쌓이면 간 수치를 폭발시켜요. 몸 챙기려다간 고생시키지 마세요. 세 번째, 견과류. 두뇌 회전엔 최고지만 이건 사실 지방 덩어리입니다. 하루 한 줌은 약, 한 봉지는 뱃살 폭탄이자 간에 부담을 주는 독이 됩니다. 결국 포인트는 적당히입니다. 아무리 좋아도 내 몸이 감당 못하면 독입니다. 주변에 영양제 과하게 먹는 친구 있다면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.